네, 안녕하세요. 예, 삼성전시장 장용호 과장님 인터뷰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사님과 어, 근무한 지는 얼마 정도 됐나요? 몇 년부터 몇 년? 십육 년 정도. 구 년째. 아, 그렇군요. 그러면은 이사님과 같이 일하게 된 계기는 뭔가요?
밥도 안 넘어간다.
돈 벌려고요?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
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고 그 스트레스 많이 받은 만큼
아, 그리고 한 가지 더요. 이제 이사님과 같이 일했을 때 어떤 파트를 담당하셨나요?
하고
전체
거의 거의 다
총괄. 아, 그러면 뭐 출고, 뭐 개출 그런 거 전체적으로 다 알죠. 예, 삼성전시장 예, 이진혁 대리님 인터뷰하겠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삼성전시장 이진혁 대리입니다.
예, 그 이사님하고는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을 하셨었나요?
어, 제가 서른 살 때부터였으니까 한 육 년, 육 년 전부터, 네.
육 년 전이요? 아, 그렇군요. 자, 그리고 이사님과 같이 일하게 된 계기는 뭐였나요?
어, 그때 그냥 좋은 기회로 면접을 보게 됐는데, 제가 알고 있던 세계가 아니라 완전 다른 분야였어서 도전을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음으로 이제 이사님을 처음 만나 뵙고 이제 시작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렇군요. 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이사님하고 이렇게 일을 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, 뭐 본인이 난 이제 이사님을 통해서 이거를 배웠다, 이런 스킬을 배웠다. 그래서 이제 현재 내가 하는 업무 그 분야에서 이렇게 활용하고 있다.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?
그런 부분에서는 이제 차 판매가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 제가 직접 하면서 시작할 때도 한 여섯 대, 여덟 대 나가도 좀 뭔가 이제 했던 기억이 있다 보니까 그냥 똑같이 그냥 해버리는 그런, 그런 것들에서 조금 아, 이게 도움이 되긴 했구나, 이런 생각을 좀 해요.
그리고 예, 앞으로 이사님과는 어떤 이제 인연을 뭐 유지하고 싶으신지.
제가, 제가 이사, 이사님하고 이제 마지막에 전달 말씀드렸던 게 이사님이 이빨 빠졌을 때 제가 챙겨드리겠다 말씀드렸는데 아직도 완전 현역으로 잘하고 계셔가지고
이사님 막 근육빨 빠지고 그랬었는데.
아직 뭐, 뭐 나중에 시간 지나서 잘 채우고 해가지고.
음, 그렇군요. 아, 멋집니다. 예. 네, 그리고 꿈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? 목표.
제이의 김태영이요.
그냥 뭐 간단해 이거. 간단해 이거.
음,
뭐 다 뭐 돈이죠 돈.
음, 네, 알겠습니다.
고생 많다. 이 차 네가 사라. 커피 먹어. 커피도 쳐줄게. 친구 싸줄게.
네, 이사님, 그러면은 어, 오늘은 여기 어떻게 오시게 됐습니까?
아, 저기 제자들이랑 밥 먹으러 왔어요.
아, 그렇군요. 그럼 어떤 제자분인가요?
뭐 영업 제자죠. 제가 다 키운 놈들이죠.
아, 그렇군요.
놈이라고 하긴 뭐하고 자식들이야, 자식들.
예. 그러면은 뭐 따로 뭐 그 한번 어떤 계획이 있었으냐, 아니면 그냥 만나서 한번 만나
오랜만에 오랜만에 밥 먹으러 왔어요.
오랜만에요. 아, 그렇군요.
가자.
나,
파이팅! 자, 한마디씩 해. 어? 안 꼈어? 장! 장부장, 장과장부터 해.
티와이 모터스 영원히 갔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자, 진혁아.
아, 또 이런 자리가 저도 이런 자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일세산 진혁이. 자, 판매왕이지만 후배한테 얻어먹는 내 모습이 부끄럽다.
예.
다음에 내가 살게. 되게 좋아한다. 잘 찍어. 또 와, 가고. 아, 간다. 간다, 우리. 네. 다음 모임 꼭 준비해. 간다. 동훈아, 가자.
예.